가장 간단한 방법의 천연구충제 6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특별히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드시는 마늘, 마늘로 기생충을 제거하는 아주 쉬운 방법 6가지를 좀 알려드리겠는데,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은 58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천연치유 방법 58가지 중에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의 천연구충제 6가지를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laughs> 육회 좋아하시고 생선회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바닷가 가시면은 즐겨 드시는 음식들에 보니까 여기 뭐가 있어요? 기생충 열을 가하면 죽잖아요, 그러시는 분들 많은데 <laughs> 열을 가해서 죽는 애들도 있고 뭐 유충 같은 애들은 죽을 수 있죠. 그러나 성충들은 잘 안 죽습니다. 예, 제가 미국에서 한 잡지사에서 이거 책을 써달라 해서 프리온 단백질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한 내용들을 쓰다가 기생충을 보면서 아주 기절을 했어요. 그리고 대학원에서 제가 기생충학을 공부하다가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대개의 경우 열대, 아열대 지역 사람들이 기생충으로 인해 고생을 많이 하는데 지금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남녀노소 막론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감염될 수 있어요. 자, 기생충은 특별히 오염된 물이나 그리고 음식, 그리고 모기 같은 곤충, 그리고 성적인 접촉, 심지어 코나 피부를 통해서도 인체 내에 들어옵니다. 공기만 들이마셔도 기생충이 많이 서식하는 데서는 들어올 수 있어요. 다른 원인들에는 위생 상태가 불량해도, 그리고 기생충이 많은 지역에 노출돼도, 면역력이 약해도, 그리고 센 것을 조리되지 않은 것들을 드실 때도 기생충에 감염되기가 쉬운데, 특별히 일부 기생충은 주로 오염 배설물에 의해서 확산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바닷가 가셔서 맨발로 걷기 하실 때 배설물이 있는 곳을, 거기 <laughs> 생선이나 뭐 이런 것들이 회 같은 거 많이 드시고 막 이런 지역에서 이 배설물이 있는 곳을 맨발로 걷기 하시다가 확산되는 경우도 꽤 많고요. 익히지 않은 고기를 먹을 때 육회 좋아하시고 뭐 생선회, 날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히 아주 쉽게 노출이 되겠죠. 자, 그런데 기생충의 종류에 따라 증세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막 갑자기 배가 아파서 복통이 오기도 하고 가스가 자주 차는 분들도 기생충이 많이 서식해 있고요. 또 세균성 이질, 여름에 설사 쫙쫙 해야 되는 이질도, 설사도, 그리고 입에서 늘 냄새나는 것도 기생충들이 많이 서식할 때, 그리고 늘 으아 수워라 배고파 죽겠네 <laughs> 중국어로.
배고파 죽겠는 거 왜 그러냐면 내가 먹어야 될 영양소를 누가 먹었어요? 장흡충들이 먹어서 으어스워러 하시는 거고, 잠을 잘 못 주무시는 가운데 하나도 기생충이 이 central nerve system 쪽에 이 중추신경계 이 부위로 많이 서식해 있어도 예, 잠을 잘 못 주무실 수 있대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보면 제가 생각나요. 직장 주변의 가려움. <laughs> 여기 이제 그 한 선생님이 유방암이라고 왔는데 아이가 5명인데요. 이 선생님도 그렇고 본인도 유방암이지만 아이들이요, 맨날 이 엉덩이가 똥꼬 가려워 엄마 긁어줘 한대요. 근데 아이를 긁어주다 보면 기생충들이 주주주주 쏟아져 나온대요. <laughs> 그러면서 저한테 저도 기생충 제거를 좀 하고 싶지만 우리 아이들도 좀 기생충 제거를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하고 이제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요. 직장 주변이 가려워서 애들이요, 기생충이 <laughs> 주주주주 나온대요. 어제 누구 관장시키다가 나오셨다고 하는 것처럼. 자, 그리고요, 빈혈이 있는 분들도 보면 되게 기생충이 많아도 빈혈 증세가 종종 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우, 기생충 제거하고 대장 청소하고 관장하면 이 피 같은 내 똥도 아까운데 <laughs> 하시는데, 예, 이 독소들은 다 빼셔야 됩니다. 예, 빈혈도 사실은 이 기생충에 감염되어 있을 확률이 높고, 체중이 자꾸 빠지시는 분들도요, 물론 암 때문에 체중이 빠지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은 이 기생충이 자꾸 장흡충이 먹어버려서 살도 안 찌고, 예, 그래요. 그 다음에 두통이 자주 있는 분들 특별히 기생충이 뇌혈관 쪽에 많이 서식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피버 증세, 열이나 이 한기 자주 느끼고, 예, 이런 분들도 기생충이 많이 서식해도 이 오한이 자주 납니다. 그리고 이제 오심, 그리고 다리에 통증이 있거나 여러 가지 영양 결핍 등의 증상들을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감염 정도에 따라서 다르지만 대개는 40년대, 50년대 그 우리가 못 살던 시대에는 1년에 한 번 생일날 고기 먹고 미역국 먹고 소고기국 먹고, 예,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운 좋으면 계란 한 번 먹고 이럴 때는요. 이 무청 무시래기 먹을 때는 그렇게 기생충 1년에 한 번씩만 구충제 먹어도 크게 뭐 위험은 없었으나, 요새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laughs> 하버드 대학의 짐 메이어 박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남편 빨리 죽게 만드는 10가지 방법 중에 넘버 1, 예, 매일 계란 후라이 2개씩을 잘 챙겨서 드시기 때문에, 예, 기생충을 제거할 필요성이 꼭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생충으로부터의 감염은 예방이 중요하고 철저한 위생이나 공중보건교육도 중요하지만 특별히 요새 현대인들의 식생활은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은 음식이 당신의 몸을 만들었기 때문에 특별히 대장암 환자들은 육류에 의해서 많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호르몬성 암, 유방암이나 대장암, 전립선암 뭐 이런 경우에. 그래서 대개 암 환자분들은 특별히 만성질환자들은 5단계 해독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여러분들이 자각하시는 게 좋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쉽게 우리 주변에서 이제 제가 소개하는 6가지는 여러분 지역에서 구하기 쉬운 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열대 지역에 많은 분들은, 근데 요새 저희 뭐 이마트나 이런 데 가도 코코넛 열매 쉽게 구하죠. 예, 특별히요, 이 코코넛 열매는 신장 기능이 떨어지셔서 이뇨작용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예, 소변이 잘 배출 안 되시는 분들은 코코넛을 좀 계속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코넛은 이뇨제로 많이 활용을 하고, 특별히 코코넛에는 이 모유에 풍부한 라우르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올리는 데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기운이 딸리고 이뇨작용이 안 되고 이런 분들은 코코넛을 좀 드셔도 돼요. 예, 그런데 예, 전립선 비대나 전립선 암으로 인해서 이 고환이 많이 부종이 있는 분들도 코코넛을 드시면 도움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것을 좀 활용할 겁니다. 자, 특별히 코코넛은요, 모든 종류의 기생충을 없애는데 아주 탁월한 구충제입니다. 참 신기해요. 열대 지역에 가면요, 몸을 차갑게 하는 음식들이 많아요. 바나나나 이런 것들은 몸을 조금 체온을 좀 내리잖아요. 그리고 열대 지역에는 이제 기생충이 많이 서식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코코넛 열매 같은 게 있어요. 누구의 조화일까요? <laughs> 만드신 분의 조화이겠죠. 예, 코코넛은 모든 종류의 기생충을 없애는데 아주 탁월한 구충제고, 코코넛 오일, 그런데 코코넛 오일에 팜유가 들어간 오일은 가장 나빠요. MCT 오리지널 100% 코코넛 오일이어야 됩니다. 첨가물 없는. 그래서 코코넛 오일과 코코넛 열매 그대로 다 사용하셔도 되는데 열매를 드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코코넛을 어떻게 이제 구충작용을 하냐면, 으깬 코코넛을, 여기 코코넛에 요거 있죠. 요거를 으깨서 코코넛을 한 스푼 드셔도 되고, 3시간 후에 피마자유 한 스푼을 따뜻한 두유 한 잔에 섞어서 드셔도 됩니다. 자, 우리 빼앗긴들에도 봄은 오는가. 우리 학창시절에 이상화 씨였나요? 아주까리 기름, 피마자유, 아주까리 기름, 이상화 씨의 아주까리 기름을 바르니가 지심매던 그들이라 다 보고 싶다. 그거 학창시절에 공부했던 걸 생각나세요? 빼앗긴들에도 봄은 오는가라고 기억을 하는데 저는. 예, 그래서요, 이 피마자유는 우리가 옛날에 어르신들이 머리기름으로 많이 활용했던, 예, 유 교수님이 계시면은 한 말씀 해주셔야 되는데, <laughs> 계시는데. <laughs> 자, 이 머리기름으로 쓰던 이 피마자유 인터넷에 치면 나옵니다. 예, 요게 이 설사를 해서 몸에 있는 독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데 굉장히 탁월하죠. 예, 그래서 요 피마자유로 기생충이 사라질 때까지 매일매일 반복하시면 기생충이 엄청나게 빨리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피마자유 사용할 때 위장질환이 있는 분이나 5세 미만의 어린이들은 피마자유 사용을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날마다 이 4숟가락이나 6숟가락 정도 밥숟갈 큰 숟갈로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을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에는 중쇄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몸에서 이 기생충을 제거하고 없애는데 굉장히 탁월하고, 코코넛에는 이 라우르산 성분이 엄마의 모유에 있는 면역력을 높이는 라우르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체력이 딸리고 이뇨작용이 안 되는 분들, 신장 기능 안 좋으신 분들은 요걸 활용하셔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복수가 있고 이뇨작용 안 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뇨제처럼 코코넛을 종종 먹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코코넛 오일을 조금 활용하실 분들이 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모두가 쉽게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게 마늘이죠, 마늘. 자, 마늘은요, 모든 종류의 300종이 넘는 기생충 가운데 모든 종류의 기생충을 없애는데 가장 간단하고 아주 쉬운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보니까 생마늘에는 이 구충제 효과를 주는 황이 함유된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이 마늘이 가지고 있는 항세균, 항진균, 항소독 성분이 이 미생물을 죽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요 생마늘로 구충작용을 하실 때는 첫째, 일주일 동안 매일 세 쪽의 생마늘을 드시면 좋습니다. 자, 얼만큼 기간이요? 일주일 동안 매일 세 쪽의 생마늘을 드시고요. 또 다른 방법은 반컵에, 이게 너무 독해서 조금 어려우시면 두유 반컵 정도에다가 두 쪽의 마늘을 찧어 넣고 빈속에 식후에 드시지 마시고 빈속에 일주일 정도 드시면 이 300종이 넘는 기생충들을 박멸하는데 상당히 효과적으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자, 마늘로 구충작용하는 거 첫 번째는 일주일 동안 생마늘을 세 쪽. 그 다음에 너무 좀 이게 속이 힘드시면 두유 반컵에 두 쪽의 마늘을 찧어서 빈 속에 일주일 정도 드시면 구충작용을 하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열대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파파야. 근데 요새 한국에 파파야 많이 나오죠. 예, 그래서 이제 파파야를 활용하는 방법. 이게 보세요. 이제 열대 지역, 아열대 지역에 이 구충제가 많잖아요. 코코넛하고 파파야 열매 같은 거. 자, 파파야 익으면 상당히 맛있는데요. 익지 않은 파파야가 구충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익지 않은 것들을 다 버리시는데 익지 않은 파파야가 구충제예요. 자, 익지 않은 파파야에는 구충 효과가 좋은 파파야 효소가 풍부한데 특별히 파파야 씨앗에는 구충 효과가 풍부한 캐리신이라는 성분이 이 기생충들을 엄청나게 박멸합니다. 자, 요거 파파야로는 어떻게 활용하냐면, 자, 이 파파야 주스를 갓 짠 생 파파야 주스 한 큰 숟가락, 많이 안 짜도 돼요. 한 큰술에 꿀을 조금 섞어서 뜨거운 물 3~4 큰술을 부어서 빈 속에 드십니다. 먼저 그 다음에 2시간 후에 따뜻한 너밀크나 두유 한 잔에 2큰술의 피마자유를 섞어서 드십니다. 그 다음에 2, 3일 정도 요거를 요 사이클을 계속 반복하세요. 근데 아이들한테 할 때는 요걸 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시면 돼요. 자, 파파야를 활용하는 방법 아시겠죠? 갓 짠 생 파파야 주스 한 밥숟가락 큰 숟가락에 꿀 조금 섞고 뜨거운 물 3~4 큰술을 넣어서 빈속에 드시고 2시간 다음에 따뜻한 너밀크나 두유 한 잔에 2큰술의 피마자유를 섞어 드시는 것을 2, 3일 정도 반복하고 아이들은 절반 용량으로 하시면 되고, 또 쉬운 방법들이 또 있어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 파파야 씨앗 있죠.
요 씨앗을 긁어요. 그래서 가루로 내서 두 작은 수저에다가 한 컵의 따뜻한 너트 밀크나 물에 섞어서 공복 시에 드시는 거예요. 아침에. 요걸 3일 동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파야가 풍부한 지역은 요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파파야 씨앗을 가루로 내서 요 씨앗을 긁어서 가루로 내서 두 작은 수저에 숟가락에 한 컵의 따뜻한 너트 밀크나 물에 섞어서 아침에 공복에 3일 동안 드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보통 크기의 파파야에서 나온 씨앗을 갈아서, 요 씨앗을 갈아서 코코넛 오일 한 큰술, 코코넛 밀크 한 큰술, 그리고 요 파파야를 뚝뚝 잘라서 꿀 한 큰술에 넣어서 섞어서 이렇게 스무디를 만들어서 일주일 동안 매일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어려우면요. 예, 파파야 씨앗을 갈아가지고 코코넛 오일, 코코넛 밀크 한 컵, 이거 없이 파파야 씨앗만 갈아서 요렇게 이 파파야를 그러니까 익기 전에 파파야를 뚝뚝 잘라서 꿀 한 큰술에 넣어 섞어 스무디를 만들어서 일주일 동안 마시는데, 사실은요, 그냥 요 파파야, 이거 다 어려우시잖아요. 파파야가 흔한 지역에서는 요 파파야 씨앗채로 뚝뚝뚝뚝 갈아가지고 스무디를 그냥 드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 드시면, 예, 구충작용이 아주 엄청나게 효과적으로 구충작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버드 의대 전립선 암, 전립선 비대, 전립선 염증의 특효약이 있었습니다. 자, 세 가지. 아침마다 여러분 드시는 무슨 숲? Hippo soup, 토마토 soup에다가 두 번째 강황에 뭐를 넣어요? 호박씨. 여러분 호박씨 매일 드시니까 구충작용 확실히 되고 있네요. 자, 이 펌킨 시드, 이 전립선 염증을 없애는데 탁월한 이 호박씨. 호박씨에 있는 cucurbitacin이라고 하는 이 성분이요, 기생충을 완전히 마비시킨대요. <laughs> 여러분 마비가 어떤 경험인지 아세요? 제가 옛날에 이거 진해 있죠. 제가 옛날에 하동에서 좀 일을 했었는데 거기에 그 <laughs> 밤나무가 많아요. 밤에 자는데요, 갑자기 뭐가 딱 하더니 몸이 싹 마비가 돼버리더라고요. 진해에 물린 거야. 일어나가지고 보니까 악 하고 일어났는데 보니까, 그래서 진해를 마취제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마비됐을 때 제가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부풀어 오르더라고요. 이렇게 뚱뚱하게. 그래서 바로 숯을 먹고 숯을 붙였더니, 예, 몇 시간 지나니까 가라앉더라고요. 예, 독소를 쫙쫙 석션기처럼 빼잖아요, 숯이. 자, 이 호박씨에 들어있는 이 cucurbitacin이라는 성분이 기생충을 완전히 마비가 시켜서 <laughs> 굳게 만들어요. <laughs> 그럼 기생충 다시 활동시키려면 기생충한테 수파스를 붙여주면 되겠네. 아무도 안 웃으시네. <laughs> 기생충한테, 마비된 기생충한테 수파스 붙여주면 석션기처럼 빨아내가지고 <laughs> 기생충이 다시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주무시느라고 아무도 안 웃으셔. <laughs> 자, 이 기생충이 장벽에 붙지 못하게 해서 몸에서 이제 박멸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매일 드셔도 도움이 되지만 호박씨로 이제 기생충을 박멸할 때는 특별히 끓는 물 3컵에다가요. 호박씨의 껍질을 벗겨서 진익인 이 호박씨 2큰술을 넣고 30분 동안 끓여요. 그 다음에 식힌 다음에 마시면 됩니다. 특별히 하루 과일식 정도 하시면 더 좋고, 아니면 그 마른 자두 주스를 끓여서 장 청소 하신 다음에 드시면 더 좋겠죠. 하루 이틀 3일 정도 과일식하고 하시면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워서 진익인 한 큰술의 호박씨와 한 큰술의 꿀을 섞어서 한 주일 동안 매일 아침 공복시에 드시는 방법도 기생충을 박멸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배변을 잘 되게 하는 음식인 바나나나 키위, 아보카도 이런 것들을 아침 식사로 드시면 아주 확실하게 기생충 제거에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2개 남았네요. 캐럼씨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하기는 쉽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 캐럼씨에 함유된 티몰 성분이 기생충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침 공복 시에 코코넛 주스, 코코넛 열매를 짜서 코코넛 주스 한 큰술을 먼저 먹고 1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린 다음에 이렇게 빻은, 찌은 캐럼씨 4분의 1에서 2분의 1 작은 술을 한 컵의 물과 함께 드시고 2주 동안 이렇게 매일 한 번씩 하시면 기생충이 완전 박멸될 수 있다고 합니다. 캐럼씨를 구하기 쉬운 지역에서는 캐럼씨를 활용하면 되겠고, 마지막입니다. 석류나무 껍질이요. 석류즙을 드시는 것도 기생충을 제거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석류를 자꾸 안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럴 때 활용하시면 돼요. 예, 석류를 즙을 내서. 자, 석류나무 껍질이요. 또 굉장히 특별히요. 이 촌충에게 사약이래요. <laughs> 옛날에 장희빈이 사약 받은 것처럼 기생충에게 사약 드시오 하고 <laughs> 주시려면 석류나무를, 예, 석류즙을 먹이면 돼요. 자, 석류나무의 껍질이나 뿌리나 줄기, 잎사귀에는 구충 효과를 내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특별히 염기성 퓨니신은 이 촌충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사약입니다. 촌충을 죽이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게 석류나무예요. 석류나무 안에 껍질 2인치 정도를 한 컵의 물에 섞어서 물의 양이 반으로 줄을 때까지 끓여줘요. 그 다음에 식혀서 2시간마다 여기 석류나무죠. 한 번씩 하루에 3번 드시고, 그 다음에 바나나나 아보카도, 키위 같이 배변이 잘 되게 하는 음식을 드시고 여러 날 동안 이 석류나무를 활용하셔서 기생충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는데, 특별히 촌충이 많은 분들이 이걸 활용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근데 아이들이 사용할 때는 3분의 1로 용량을 줄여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생충 제거에 석류를 먹거나 석류즙을 드실 때도 기생충이 많은 분들은 석류즙을 조금 드셔도 기생충 제거에 상당히 효과적으로 기생충을 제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6가지 기생충을 제거하는 방법들을 공부해 보셨는데 여러분이 하시기에는 어떤 게 가장 좋으신 것 같으세요?
응? 코코넛, <laughs> 코코넛, 호박씨, 마늘, 예, 다 좋은 것 같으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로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닥터 클락 박사의 정향나무 오일하고 wormwood하고 black cod oil로 이렇게 효과적으로 기생충을 잘 제거하셔서 여러분의 피와 살들이 이 장흡충들에게 뺏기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면역력이 빨리 회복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시 한 소절 소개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시들은요, 사실은 저에게 상당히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말을 위한 기도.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수없이 뿌려놓은 말의 씨들이 어디서 어떻게 열매를 맺었을까? 조용히 헤아려 볼 때가 있습니다. 무심코 뿌린 말의 씨라도 그 어디선가 뿌리를 내렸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왠지 두렵습니다. 그렇죠. 가끔 이제 우리 환우분들이 저희 직원들한테 전화하셔서 어쩔 때는 직원들을 너무 어렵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녹음을 해놓을 때가 있어요. 너무 막말을 하고 힘들게 하시면. 근데 자기는 막말한 적 없다 그래서 그걸 딱 틀어서 들려주면 식겁하신대요. <laughs> 그리고서는 조용히 이제 정리를 하신대요. 그것처럼 내가 한 말의 씨앗이 나에게 돌아온다고 하면 가끔 우리가 상당히 두려울 때가 있죠. 무심코 뿌린 말의 씨라도 그 어디선가 뿌리를 내렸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왠지 두렵습니다. 더러는 공중으로 사라지고 더러는 다른 이의 가슴 속에서 좋은 열매를 또는 언짢은 열매를 맺기도 했을 언어의 나무들. 주여, 내가 지닌 언어의 나무에도 멀고 가까운 이웃들이 주고간 크고 작은 말의 열매들이 주렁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둥근 것, 모난 것, 밝은 것, 어두운 것, 향기로운 것, 반짝이는 것. 그 주인의 얼굴은 잊었어도 말은 죽지 않고 살아서 나와 함께 머뭅니다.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할 말은 참 많을 것 같고 참 적을 것도 같고, 그러나 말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세상살이. 매일매일 돌처럼 차고 단단한 결심을 해도 슬기로운 말의 주인이 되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날마다 내가 말을 하고 살도록 허락하신 주님, 하나의 말을 잘 탄생시키기 위하여 먼저 잘 침묵하는 지혜를 깨우치게 하소서. <laughs> 헤프지 않으면서 풍성하고, 경박하지 않으면서 유쾌하고, 과장하지 않으면서 품이 있는 한마디의 말을 위해 때로는 진통을 겪는 어둠의 순간을 이겨내게 하소서. 참으로 아름다운 언어의 집을 짓기 위해 언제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돌을 닦는 마음으로 말을 하게 하소서.
언제나 진실하고 언제나 때에 맞고 언제나 책임 있는 말을 갈고 닦게 하소서. 내가 이웃에게 말을 할 때는 하찮은 농담이라도 함부로 지껄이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좀 더 겸허하고 좀 더 인내하고 좀 더 분별 있는 사랑의 말을 하시는 하늘마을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건강의 지혜들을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아픈 손가락들 오늘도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오늘도 마음이 평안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날마다 더욱더 주님의 품성을 배우고 더욱더 날마다 강건해지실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들 모두가 주님과 함께 평안하고 행복한 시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